매일 말씀.
2023년 11월 23일 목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4장 29절 30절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를 말합니다. 그의 지혜가 바닷가의 모래 같았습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모든 사람의 지혜보다 뛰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글을 읽을 때 핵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이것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겉만 보고 그칩니다. 솔로몬의 지혜와 총명이 대단했다. 그것이 바닷가의 모래 같았다. 이렇게만 읽는 겁니다. 글을 읽을 때 내용 즉 핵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어디로부터인지 근원을 보는 것입니다. 이 근원으로부터 모든 것이 주어졌습니다. 이 근원이 없으면 겉으로 드러난 것도 없습니다. 겉에 드러난 외형은 쉬 없어지지만 근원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실은 겉으로 드러난 외형은 쉬 없어지고 맙니다. 하지만 속에 감추어진 근원은 없어지지 않고 계속 존재합니다. 이사야서 29장에선 배역함이 심하여 토기장이를 진흙같이 여기고 그가 나를 짓지 않았다고 근원을 부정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이 멀리 떠났다고 하면서 그들의 지혜와 총명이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진흙입니다. 토기장이에 의해 빚어진 존재입니다. 토기장이가 근원입니다. 그런데 이 근원을 부정하며 업신여기면 그 근원으로부터 오는 모든 것이 떠나게 됩니다. 지혜를 주신 이가 계십니다. 그런데 그 지혜를 주신 이를 부정하고 업신여기면 사람에게서 그 지혜가 사라지게 됩니다. 근원이신 이가 깊이 잠들게 하시며 눈을 감기시면 사람이 도무지 알지 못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이때는 계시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을 읽지 못하여 모르는 자가 되고 맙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혜의 근원이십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아니, 사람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우리가 이 근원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이십니다. 우리가 이 근원으로부터 받습니다. 은혜입니다. 오늘도 근원으로부터 임하는 은혜가 우리와 함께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근원으로부터 임하는 은혜를 받고 누립니다.